오늘 다른 내용이 이제는 이전까지와는 다른 내용이지만 그래도 이전까지의 말씀을 한번 쭉 살펴볼 건데 너무 많은 내용이기 때문에 딱 지난주 말씀만 한번 기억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지난주 말씀에 인간이 어떤 존재라고 했는지 혹시 성경 그대로 기억하는 친구 있어요? 성경 말씀 그대로? 태양, 태양이 얘기해봐.
작은 존재?
아, 아, 어,
예수님 같은 존재.
어, 비슷비슷해요.
하나님의
어, 그래 우리 은채. 어, 하나님과 어, 태양이 <laughs>
아, 저요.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과 루체?
하나님과 닮은.
맞아요. 하나님과 닮은 존재인데 성경 말씀 그대로. 맞아요. 태양이 잘 말. 어, <laughs> 그래 그래 얘들아.
저는 그냥
어, 맞아요. 태양이도 맞아. <laughs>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다 맞다고 얘기해 줬는데 어, 다 맞았어요. 목사님이 얘기해 다 맞았어. 잘 얘기했어. 우리 엄희정 선생님이 아이들을 잘 <laughs> 가르치신 것 같아요. 아이들이 다 잘 얘기했는데 목사님이 성경 말씀대로 뭐냐면 여러분들 기억 한번 해볼까요? 목사님 따라해봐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 네, 하나님과 비교를 할 수 있는 존재예요. 우리 인간은. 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잖아요. 유일하신 분이시잖아요. 능력이 많으신 창조주이시잖아요. 우리 삼 학년 이 반, 삼 반 친구들 목사님 잘 보세요. 목사님 잘 보고 설교 얘기하면 안 돼요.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이 제일 큰 형, 누나, 오빠, 언니인데 예배 제일 잘 드려야지. 우리 친구들. 목사님 고파요? 알지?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삼 학년 친구들은 그 지난주 설교했던 것 중에 조금 어려운 내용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형상, 우리 일, 이 학년 친구들도 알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형상에 무엇, 무엇, 무엇이 있다고 했죠? 세 가지. 하나님의 형상. 우리가 거울을 볼 때 우리 마음속에 항상 우리가 이거 세 가지가 있다. 하나님과 이게 닮았다. 어, 우리 민혁이 한번 얘기해 볼래? 아, 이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세 분이시다. 맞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의 형상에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있다. 태양이 또 이것도 알아요? 어, 누구야? 맞아요. 아, 맞아. 지시, 아랑의 지시 두 개가 또 있어.
지식과 태양이?
닮은 존재.
맞아요. <laughs> 닮은 존재인데, 어, 우리 선우가 알아? 오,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았어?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아니요? 선우가 어떻게 알아?
세상 배워요.
어,
세상. 세상.
어, 아, 너무 잘 찍었는데 근데? 어, 지식 잘 얘기했어요. 거룩 잘 얘기했고, 한 가지는 의예요. 의. 지식과 거룩과 의. 하나님의 이 세 가지 하나님께만 있는 속성이 우리에게도 있어요. 우리가 지식과 의와 거룩이 비슷한, 닮은 존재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그렇게 창조했기 때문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한번 봐봐요. 옆에 있는 친구들, 너는 하나님과 같이 귀한 존재야. 한번 이야기해 줄까요? 하나님과 같이 귀한 존재야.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아니고 하나님과 같이 존귀한 존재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막 친구들 막 괴롭히고 막 때리고 욕하고 그러면 된다고 했어요? 안 된다고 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부모님 말씀 막 안 듣고 형제 자매들이랑 막 싸우고 그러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아름답고 너무나도 이쁘고 너무나도 귀한 존재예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그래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학교 생활을 할 때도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절대 막 다른 사람한테 욕하거나 그러면은 안 돼요. 때리거나 그러면 안 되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목사님 말씀도 잘 듣고. 오늘 설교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설교의 한 가지 어, 제목을 먼저 따라 해볼까요? 겸손하신 예수님을 따라가요.
예수님을 따라가요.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겸손하신 예수님을 따라가요. 한 가지 그림을 보여줄게요. 맞아요. 여기 알아요? 이거 뭐 아직
싸우다가 싸우다가 강에 빠져요. 강에 빠져요. 두 마리. 강에 빠져요.
미안한데 얘들아 조금 진정하고 앉아서 얘기해주면 안 될까? <laughs> 어, 왜 이렇게 텐션이 좋지? <laughs> 얘들아, 왜 앉아서 얘기해도 괜찮아요. 어. 둘이 맞아. 둘이 싸우다가 강에 빠지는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맞아요. 그것과 비슷한 얘기예요.
하얀 염소 그리고 검정 염소가 이렇게 싸우고 있죠. 왜 이게 왜 길인데 여기서 둘이 계속 싸우면은 결국 둘이 같이 뿔이 걸려서 빠지게 되죠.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실제로 어떤 되게 유명한 목사님이 이 광경을 목격을 했다라고 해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하얀 염소가 자기가 먼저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굽혔대요. 납작 엎드렸대요. 어떤 목사님이 이 광경을 실제로 본 거야. 근데 흑 염소는 이거를 밟고 지나갔대요. 실제로 이 일이, 이 일이 일어나서 그 목사님 이름이 여러분들 어려워서 안 외워도 돼요. 쯔빙글리라고 하는 되게 유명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름이 특이하죠. 쯔빙글리라는 이 목사님이 이걸 보시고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대요. 아, 누구나 다 저렇게 납작 엎드리고 겸손해지면 아, 모든 일들이 해결되겠구나 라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됐대요. 이 일을 깨달은 그 목사님이 또 한 가지 깨달은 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늘 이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낮아지시고 낮아지셨어요. 완전히 이 땅에 오셔서 인간과 같이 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하늘 영광의 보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 땅에 완전히 낮아지셔서 구유에 누이셨어요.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이 율법 아래에서 살아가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인간처럼 살아가셨어요. 하나님이신데 인간처럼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냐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실제로 묻히셨어요. 며칠 동안? 옳지, 누구야? 누구야? 삼 일 동안. 잘 얘기했어요. 바로 물어보니까 바로 나오네. 어, 우리 쟤 어디가? 아, 아유, 어휴, 그랬어, 그랬어. 근데 이제는 예배 전에 우리 친구들 갔다 오기로 하자 그랬지? 우리 전용의 우리 권사님이 한번 떠다 주실래요? 우리 현채는 뒤에 앉아 있고, 어, 그렇지, 뒤에서 뒤에 앉아 있어. 우리 물은 예배 전에 항상 다 마시고 들어오세요. 예배 때 뭐 나갈 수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예배 때 잘 이제는 집중하도록.
선생님, 우리가 숙제하는 게 좋아요.
어, 네?
집중하는 게
아, 목사님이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좋으세요. 목사님은 사실 여러분들 예배 드릴 때 뭐 여러분들 예배 잘 드려야죠. 잘 드리는데 하나님이 이거를 너무나도 좋아하시고 너무나도 기뻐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목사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잘 이렇게 지도해 주는 거죠. 여러분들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 집중해서 드려야 된다. 예배 시간에 다른 데로 가면 안 된다. 이 사실을 잘 알려주는 건데 한번 여러분들 잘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던 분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낮아지셨어요. 이 땅에 태어나시고 율법 아래에 살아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거하시는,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의 낮아지심이라고 해요. 물 마셔. 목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예수님의 낮아지심.
예수님의 낮아지신
예수님의 낮아지심.
예수님의 낮아지신
아까 전에 처음에 봤던 그림 기억해요? 하얀색 염소 기억나죠? 예수님이 이 하얀색 염소처럼 완전히 낮아지셨어요. 완전히 엎드려지셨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처럼 완전히 낮아지신 거예요. 그 내용에 대해서 목사님이 그림으로 빠르게 한 번 더 설명해 줄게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시는 어, 우리 성탄절에 항상 보는 예수님의 성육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빌라도 법정에 서셔서 예수님이 신문을 당하셨어요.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내가 그렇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가 말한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라고 이렇게 하죠. 사실 이거는 그렇게 많이 잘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시면서 굉장히, 굉장히 많은 고문도 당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채찍도 맞으시고 가시면류관도 쓰시고 많이 피와 물을 다 쏟으신 게 바로 예수님이시죠. 기억할 사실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이렇게 낮아지셨다라는 거예요. 하얀 염소처럼, 아니 그보다 더 낮아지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어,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 계속 달려 돌아가시면서 계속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는 아주 끔찍한 십자가 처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고 나서 무덤에, 아까 전에 삼 일이라고 잘 얘기했던 것처럼 삼 일 동안 무덤에 이렇게 장사되십니다. 예수님의 인생이, 예수님의 일생이 바로 이러한 일생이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고난당하시고 여기에 보면 가시관도 쓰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하는 우리 성난 사람들, 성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박게 되는데, 그렇게 하고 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다 못 박게 되는데 기억할 것은 이것이에요. 내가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했어요.
맞아요. 죄 지어서 다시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려고.
맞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누구의 죄 때문이냐면 바로 나의 죄 때문이에요. 목사님의 죄, 우리 선생님들의 죄, 우리 여러분들의 죄 때문이에요. 모든 인간의 죄 때문이에요. 십자가에 실제로 못 박은 사람들은 유대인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라고 명령을 해서, 목사님 보세요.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 이유는 실제로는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있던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나의 죄 때문에. 여러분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세요? 아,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세요? 이 사실을 믿을 때에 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믿게 돼요. 근데 목사님이 지금 설교를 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니까 어? 아닌데? 무슨 소리지? 이해가 안 되는데? 내 죄 때문이라고? 어떻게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 아리송아리송하는 우리 친구들의 얼굴 표정들이 많이 많이 보여요. 그것은 성경 말씀대로, 성경 말씀대로 나타난 이 말씀을 못 믿기 때문이에요. 아담 이래로 모든 인간은 성경 말씀대로 다 죄인이에요. 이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 말씀대로 아, 정말로 내가 죄인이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고 또 나의 삶을 볼 때 아, 내가 하나님을 믿기 싫어하는 마음이 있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싫은 마음이 있고 부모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게 있고 친구들을 힘들어하고 친구들을 미워하고 내 마음 가운데 계속 죄가 나타나는 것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계속 계속 비추어질 때, 아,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내가 예수님을 못 박은 죄인이구나 라고 깨달아 알게 되고, 그 가운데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바로 나의 구원자시구나 라는 이 사실을 깨닫게 돼요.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우리가 저지른다 할지라도, 목사님도 그 사람 중에 한 명이죠. 목사님도 목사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어요. 이 사실을 그렇지만 믿지만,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믿지만, 또한 예수님이 다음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볼까요? 나의 죄를 구원하신 구원자라는 사실도 저는 믿습니다. 나는, 저는 여기 있는 이 오준석 목사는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간 사실을 믿지만, 그 사실로 인해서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믿지만, 예수님이 나의 죄를, 나의 모든 족쇄와 같은 죄와 사망의 모든 죄를 다 풀어주신 구원자라는 사실도 저는 믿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사실을 믿기를 바래요. 아, 성경 말씀에 내가 참 많은 죄를 짓는데 성경 말씀에 하나님을 모두가 다 거부하고 모두가 다 싫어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그렇게 미워하고 싫어하는 그러한 죄인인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게 느껴질 때가 너무나도 많은데, 이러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 하지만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나는 예수님을 믿어서 나는 구원을 받는다. 여러분들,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사실을 꼭 믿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또 설교 말씀을 통하여 또 오늘 공과 말씀을 통하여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되새기고 정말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참으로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는 참된 자유를 누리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믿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는 사실도 함께 믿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그러한 죄를 짓는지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비추어 보고 많은 죄를 짓는 죄인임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이 죄를 모두 다 해결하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 죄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기며 높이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해, 공과 말씀을 통해 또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서 이 말씀을 잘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